국내외 통화기관이 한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정부의 부채 비율이 역대 최대 수준을 경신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 등에 따르면 국내 정부 부문의 매크로 레버리지가 삼월 기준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해당 수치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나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기준에서 비영리 공공기관과 비금융 공기업을 제외한 국가채무 수준을 의미합니다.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를 돌파한 건 올해 일 분기가 역대 최초이며 국제결제은행이 관련 통계를 공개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역대 최고치입니다. 올해 일 분기 국내 정부의 부채 규모는 천백십구조 이천오백구십칠억 원으로 원화나 달러 기준으로 모두 역대 최대치입니다. 한국은행도 정부 부채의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금융안정보고서 등에서 이천십구 년 들어 통합재정수지가 적자로 전환됐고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서 적자가 지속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한국과 같은 비기축 통화국으로 대외 의존도가 높은 국가에서는 국가 채무가 급격하게 증가하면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하고 자본 유출과 금융시장 등의 불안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국내 경제 상황은 민간 부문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은행권에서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대출 부실이 심화되고 있고 고금리와 고물가로 빚을 감당하지 못하는 대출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칠월 기준 국내 은행의 중소기업 대출 연체율이 이 년 만에 두 배 이상 상승했고 국내 은행들이 부실 채권으로 분류한 대출액도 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일금융권에서 연체된 취약차주들이 급전 창구로 몰리면서 카드론 대출 잔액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는 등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금감원에 따르면 칠월 기준 국내 중소기업 대출 연체율이 영 점 육칠 퍼센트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대비 두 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또 개인 사업자 연체율이 영 점 육일 퍼센트로 같은 기간 세 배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은행권의 신규 연체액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칠월까지 연체된 월 평균 금액이 이조 육천사백억 원으로 지난해 월평균 신규 연체 금액보다 오천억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카드론 잔액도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국내 아홉 개 카드사의 카드론 잔액이 사십일조 팔천삼백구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신규 연체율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연체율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금융당국이 새마을금고의 뱅크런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과 공조해서 유사시 유동성 공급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새마을금고 등 비은행 금융기관의 뱅크런 사태에 대비해서 유동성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올해 상반기 새마을금고는 지역 개별 금고 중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금고의 적자 합계가 상반기에만 총 일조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경영공시 등에 따르면 총 천이백팔십이 개의 새마을 지역금고 중에서 육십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팔백삼십 개가 올해 상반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인천 지역이 개별 금고 중 칠십오 점 오 퍼센트가 적자로 가장 높은 비율이 나왔고 부산과 경기도, 제주와 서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안부 등은 새마을금고 부실 가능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합병 등의 방식으로 부실금고 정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만 부실화 가능성이 높은 개별금고의 통폐합 권고는 가능하지만 해당 내용을 강제화할 수 없는 점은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개별금고 이사회가 합병 권고를 부결시키면 대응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금융당국은 뱅크런 대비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일조 사천억 규모의 충당금을 적립한 데 이어서 한국은행으로부터 유동성을 공급받을 제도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등 비은행 부문에서 미국 실리콘밸리은행의 디지털 뱅크런처럼 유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응할 수 있도록 상설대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상설대출 제도는 적격담보 범위에서 금융기관 수요에 따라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진행합니다. 다만 뱅크런은 결국 가장 중요한 신뢰의 문제가 깨지는 것이기 때문에 최악의 사태가 발생하면 시장에서 예상 못한 불확실성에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지난해 삭제 처리된 부동산 허위 매물이 구만 오천여 건에 달했습니다. 국회 교통위에 따르면 지난해 검증된 매물이 팔백칠만 이천구백이십일 건이며 구만 오천칠백팔십구 건이 거래 완료 이후에도 부동산 광고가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중개대상물 표시광고 위탁기관으로 지정됐으며 온라인 플랫폼에 게재된 매물의 거래 완료 여부를 검증하고 있습니다. 거래가 완료된 매물에 대한 삭제 요청 업무도 수행해왔고 계약 완료 매물을 계속 광고하는 개업 공인중개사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사실상 허위 낚시성 매물은 계속해서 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만 천사백삼십 건에 달하는 삭제 매물 건수가 작년엔 구만 오천칠백팔십구 건으로 두 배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 신고 건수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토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약 구천 건으로 집계된 허위 매물 신고가 지난해 이만 천육백팔십육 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올해도 상반기에만 일만 팔백이십일 건의 허위 매물이 접수됐습니다. 최근 내 집 마련 기회로 홍보하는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피해 사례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며 실수요자들을 조합원으로 가입시켰지만 조합원 출자금만 잃게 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 사업이 사라져버리거나 사업 자체가 진행되지 않는 사례가 있고 사실상 사업 구조가 지역주택조합과 유사하기도 합니다. 조합원 가입 등 피해가 속출하면서 정부가 관련 규제를 정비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실수요자들이 어려운 법령을 꼼꼼하게 따져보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 지주택은 그나마 위험한 형태라고 많이 알려지고 있지만 협동조합형 임대는 아직 생소한 형태라 피해자가 크게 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구월 들어 본격적인 대출 억제 방안을 시작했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강력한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를 시행하고 있고 각 은행권별로 주담대 조건을 대폭 강화하거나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미 역대 최악으로 가고 있는 가계부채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인 동시에 부동산 시장은 자금줄이 끊기면서 치명적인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정부는 부동산 시장 규제보다는 경기 부양에 중점을 뒀습니다. 작년부터 강남 삼 구와 용산을 제외한 전 지역을 규제 지역에서 해제했고 특례보금자리론과 신생아 특례대출 등으로 시장에 계속해서 자금을 공급했습니다. 또 당초 칠월로 예정된 디에스알 이 단계 시행도 하루 전날 갑작스럽게 두 달 미루기도 했습니다. 제대로 진행된 적이 없는 것 같긴 하지만 공급 대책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팔월에 발표한 공급 대책에선 그린벨트 해제와 비아파트 시장 활성화 내용을 담았고 지방 미분양 매입과 수도권 미분양 매입 확약 등도 추진 중입니다. 그러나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주담대 등이 역대 최대치로 증가하고 있고 팔월 한 달에만 주담대 잔액이 칠조 삼천억 이상 증가하는 등 상황이 심각합니다. 구월부터 시행된 대출 규제 방안들은 상당한 효과가 나올 것이란 분석입니다. 무주택자들도 기본적으로 디에스알 허들을 넘어야 대출 신청 등이 가능하며 유주택자는 주담대 자체를 금지하는 은행들이 늘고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 디에스알에 가산하는 금리도 당초 예정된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넘어선 수도권 기준 더 강력한 규제인 일 점 이 퍼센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소득으로 한도를 억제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특히 영끌족에 치명적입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대출 실행 전략이 사실상 불가능해지면서 이들의 매수 여력 자체를 끊어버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기존 영끌 집주인들은 주택을 팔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실제 시장에는 팔지 못한 아파트 매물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서울 아파트 매물이 팔만 이천팔백삼십칠 건으로 집계되면서 역대 최고치인 지난 유월 팔만 삼천삼백오십삼 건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이후 매물 증가 속도가 더 빨라지면서 역대 최고치 매물 증가 상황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인 듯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